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무엇이냐? 이번 영상은 공략이 아니라 리뷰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어떤 걸 리뷰할 거냐면, 제 유튜브 댓글에도 여러 명이 여쭤봤는데, 리볼버 중에 가장 좋은 게 뭐예요? 뭐 핸드건 중에 뭐가 제일 좋아요? 어떤 게 1tier예요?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제 지금 제가 레벨이 42거든요. 40인데 요정도 레벨대에서 이제 리볼버를 써본 결과 어떤 리볼버들이 가장 좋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비교해볼 아이템들은 첫 번째 오버추이, 두 번째 그 다음에 크리셔, 그 다음에 아크엔젤, 요렇게 요 세 가지 총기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시고 가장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요 세 개를 가지고 리뷰를 해볼 건데, 이 42레벨에 맞는 아이템 루팅 값을 가져와서 리뷰를 하는 거니까 그 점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버추이 성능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버추이 전설. 자, 피해량은 뭐 223, 뭐 치명타는 96, 치명타 피해량은 이제 188, 헤드샷 비수는 6.1입니다. 이거는 42렙 기준의 루팅한 값이기 때문에 다 고 리볼버 레벨 때는 거의 다 비슷비슷하다는 점. 자, 그러면 바로 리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자 오버추입니다. 자, 일단 첫 발은 기본이죠. 예, 은신 헤드샷 비중을 한번 보겠습니다. 3, 2, 1, 뚜루루. 11만, 14만, 11만 2천. 기본적으로 평균 10만에서 한 13만 정도 요 사이쯤 뜨네요. 자, 몸샷 같은 경우는 14,000, 10만. 자, 몸타는 12,000이고, 이번에는 은신을 벗겨보고 그냥 일반 상태에서 데미지랑 몸샷 데미지 비교해볼게요. 자, 들키고 난 다음에 몸샷 3,000, 1,800. 뭐야, 왜 이렇게 약해? 머리는 23,000. 역시 은신뽕, 이거는 은신뽕이 장난 아니에요, 역시. 자, 22,000. 이 정도 비중을 감안하면 뭐 일단은 거의 헤드는 거의 한 방에 뜨는데 몸샷 데미지가 기대했던 거에 비해서 좀 약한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오버추이는 여기까지. 자, 이번에는 자, 크래시 리볼버로 해드릴게요. 크래시 기본 옵션이었습니다. 데미지 283에서 346, 그 다음에 치명타 확률은 55%, 피해량은 202, 그 다음에 도탄 피해량 94%가 달려있고요. 헤드샷 비율은 6.71입니다. 이것도 부품 슬롯은 전부 다 비어있다는 점, 소음기만 장착한 상태예요. 자, 바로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발은 역시 국룰이죠. 은신 헤드 데미지 바로 갑니다. 3, 2, 1 슈르륵. 자, 17만, 16만, 31만. 야, 역시 제 앞전 영상을 보신 분들, 크리셔에 대한 리뷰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헤드 데미지가 미쳤다는 점. 와, 역시 헤드는 one kill인가? 몸 치명타는 18만 정도 뜨네요. 오이?
¡Ey!
오이!
¡Ey, pinche rata!
몸은 2만 정도 뜹니다.
¡A la chingada antes de que las vea!
뭐라는 거예요? 17만. 이 뽕맛은 못 이기지. 자, 이번에 은신 벗기고 해보겠습니다. 은신 벗기고 머리 데미지. 머리는 34,000, 몸 3,000. 뭐야? 몸은 몸 치명타 3,000 정도 뜨네요. 에임 죄송합니다. 왜 이러지? 자, 35,000. 일단은 아까 전판에 보였던 오버추이보다는 몸샷 데미지는 그나마 좀 괜찮은 편이네요. 일단 그래도 일단 은신 데미지가 좀 사기라는 거 뭐 다들 느끼시겠죠? 자, 이번에 리뷰할 거는 자, 세 번째 주자 아크엔젤입니다. 아크엔젤 옵션 들어갑니다. 아크엔젤 200에서 258의 전기 대비의 데미지, 치명타율 100%, 치명타 피해량 207%, 도탄 피해량 96%, 감전확률 25%, 그 다음에 헤드샷 배율은 48.3. 자, 근데 제가 이 레벨 값의 루틴 값은 정해드렸지만 이렇게 옵션 같은 거 랜덤이기 때문에 뭐 헤드샷 배수라던가 크리 데미지 이런 것들은 랜덤이라서 이거를 일절 똑같이 맞출 수는 없다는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첫번 헤드 데미지 갑니다. 바로 갑니다. 12만, 13만, 12만, 아, 12만에서 한 13만 요 정도 평균값. 11만. 괜찮아. 나쁘대. 이번에 몸샷. 몸샷은 16,000 뜨네요. 일단 크리 기준 16,000이고, 이번 은신 벗기고 때려봅시다.
어서! 빨리!
은신 벗기고 2,700, 3,000, 3,500, 2,400. 이거 다들 몸샷이 좀 그저 그렇네. 자, 마지막 은신 벗기고 치명타는 2,400, 24,000까지. 딱 요 정도 수치. 대략적으로 일단 비슷비슷해요. 대략적으로 비슷비슷하고. 자, 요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데미지별 일단은 보여드렸고, 일단적으로 일단 요 세 가지에 대한 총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세 가지를 다 써본 결과 첫 번째 오버추이부터 말씀드리면, 오버추이는 일단 예전부터 사용했던 리볼버이기 때문에 그 반동감이 좀 그래도 손에 익어서 그런지 그나마 좀 괜찮았는데, 이게 반동이 워낙 심해가지고 솔직히 반동이 좀 심한 게 부담스러우시다면 이게 좀 아마 그분들한테는 감점 요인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고, 일단은 제 가장 데미지 쪽으로 우월한 거는 제가 봤었던 크래시가 가장 우월합니다. 크래시가 가장 우월한데, 일단 제가 크래시의 약간 단점을 하나 말씀드리면, 크래시 특성을 보시면 조준 중에 잠시 충전하면 완전 자동 모드가 되고 일단은 반동이 감소한다는 점. 크래시의 반동이 이게 손에 익숙치 않으면 저는 오히려 이게 덜 잘 안 맞더라고요. 오히려 이 리볼버가 원래는 쏘고 이제 위로 튀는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는 튀지 않고 약간 에임이 옆으로 흔들리고 이러다 보니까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이질감 때문에 그런지 오히려 총이 더 안 맞는 느낌이었어요. 적응을 하기만 하면 뭐 데미지 상으로는 우월하기 때문에 일단은 데미지 원탑, 일단 크래시가 일단 데미지 1등을 가져가고, 아크엔젤 같은 경우는 약간 조금 뭐 장단점이라는 게 딱히 없는, 그러니까 정말 보편적인 리볼버 형태였고, 사실상 데미지 쪽으로만 따지게 되면 크래시가 1등이기 때문에 가장 약간 좀 어중간한 약간 중간 단계에 있지 않나. 근데 확실히 크래시와 오버추이는 장단점이 확실하고 가운데이기 때문에 약간 이거에 대해서 순번을 매기자면 저는 첫 번째, 그래도 저는 딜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들 딜을 많이 나오는 아이템들을 다들 선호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제 기준적으로 주관적으로 뽑자면 저는 1등을 크래시, 두 번째를 아크엔젤, 세 번째를 오버추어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순서를 매기는 걸로 하고, 일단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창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1tier 총은 무엇인지, 이 셋 중에 아니다, 뭐 아크엔젤이 더 좋은 이유에 대해서나 뭐 그런 것들이 아시는 생각들이 있다면 유튜브 댓글에 한번 좀 적어주시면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교했을 때 제가 말씀드리면 옵션 같은 세세한 것까지 똑같이 맞출 수 없었다는 점, 그래서 같은 레벨 때 루팅했을 때 그 수치값으로만 리뷰를 했다는 점, 그 점만 감안해 주시면 되고, 특성은 제가 핸드건 빌드이기 때문에 그 특성값도 포함이 돼 있다는 점, 딱 그 정도만 유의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권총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권총 리뷰를 보시고 난 다음에 이제 더 보여드릴 거는 이 권총 부품 중에 이것이 있습니다. 권총 부품 중에 카운터 매스, 조준 중에는 수직 반동이 사라집니다. 요거에 대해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영상에 쿠키 꿀팁 들어갑니다. 자, 요거 이 부품에 대해 존재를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실지도 모르겠지만 여기 개조 부품에 들어가면 카운터 매스라는 개조 부품이 있습니다. 수직 반동이 사라집니다 라는, 요 부품이 있거든요. 요 부품은 길거리 평판을 쌓으시고, 길거리 평판이 정확하게 얼마여야 열린다는 거는 정확하게 제가 확인이 안 되지만, 일단 길거리 평판이 어느 정도 쌓이신 분들은 저기 맵에 보면 여기 오른쪽 제일 끝으로 나가시면 여기 선셋 모텔 있죠? 이쪽 사막 지역에 있는 선셋 모텔 무기점에 가시면 이 무기상에서 카운터 매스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요 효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리지 테크 피스톨이죠. 리지를, 제 영상에 있는 리지를 써보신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리지가 이 충전, 테크는 충전이 또 특징 중에 하나죠. 충전을 해서 쏘게 두면 이렇게 반동이 엄청 심합니다. 이거를 직접 반동을 잡으려면 좀 힘들거든요. 바로 잡아볼게요. 이게 힘들어요. 자, 그치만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 과연 좌클릭도 반동을 잡아줄 것인가? 좌클릭 한번 써봅시다. 자, 좌클릭. 자, 일단적으로 계속 이렇게 치솟는다는 것. 계속 이렇게 치솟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카운터 매스를 장착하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자, 장착했습니다. 좌클릭은 보정을 안 받는 것 같네요. 좌클릭은 보정 안 받습니다. 자, 마우스 뭐 반동 안 잡고 그냥 누르고 있는 거거든요. 좌클릭은 보정이 안 받습니다. 자, 우클릭. <laughs> 우클릭 일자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꽂힙니다. 자, 아무래도 이 아이템이 조준 시 반동을 감소시킨다고 하니까 아마 그 조준에 의해서 반동이 감소되는 것 같아요. 따봉. 자, 다음은 콩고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콩고. 자, 콩고 기본 반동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장착 전입니다.
자, 그냥 말 그대로 탄이 좀 개판으로 튀거든요, 이거. 자, 탄 개판으로 튑니다. 그냥 튀고 싶은 대로 튀어요. 자, 여기서 바로 치트키 들어갑니다. 치트키 바로 카운터 매스. 자, 카운터 매스 장착 후에 반동 보이십니까? 저 마우스 누르기만 할게요. 반동이 잡힙니다. 좌우만 조절하시면 그냥 레이저처럼 나가요. 레이저처럼. 자, 요렇게 보입니다. 자, 아무튼 요렇게 부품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실험 결과 수평 반동을 잡아주는 부품도 있거든요. 그 부품을 써봤는데 그 부품은 현재 저희 사이버펑크 내에서는 아직 적용 수치를 안 받는 것 같아요. 수평 반동은 박아도 아직 버그 때문이지 효과를 안 받고 수직만 어느 정도 잡아준다는 점. 근데 저걸 쓰시게 되면 부품을 한 번 박으면 빼기 힘듭니다. 못 빼요. 빼시려면 파괴가 되기 때문에 잘 생각하고 넣으셔야 될 겁니다. 자, 간단하게 요렇게 꿀팁 하나 보여드리려고, 요런 꿀 부품이 있다 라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잠깐 소개시켜 드리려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자, 영상 유익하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바! 다음 영상에 봐요.